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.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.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. 영광의 하나님이 내 성을 바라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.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으이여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이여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띄게 하시이여 레바논과 시련으로 들송아지같이 띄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으로 낙태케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 전에서 모든 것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자정하셨음이여 여호와께서 영영토록 왕으로 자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